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SKY공부방 오늘 K의 순서입니다. 자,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오늘의 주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 어,
오, 좋아. 단도직입.
비학습 주제인데 제가 이런 얘기, 이건 사실 제가 어떤 잔소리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음.
음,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저는 안 해본 경험이거든요.
어, 우리를 바람막이 삼겠다.
자, 무슨 말이냐?
어, 교묘해.
자, 무슨 말이냐?
음,
<laughs>
영악해.
어,
근데 사춘기 사실상 이게 공교롭게도 우리가 가장 학창 시절에 가장 힘들어 할 만한 그 기간이 사춘기랑 굉장히 맞닿아 있단 말이에요.
네,
교집합이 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죠. 질풍노도의 시기.
질풍노도의 시기에 빡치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음,
음.
그래서 사실 수험생활이 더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거기에서 가장 대표적인 갈등 중에 하나가
아, 그럼요.
어,
이성적인 것도 있겠지만은 선생님과의 갈등입니다.
음.
아니, 그렇게 공손한데 선생님하고 갈등이 있어요?
저는 갈등이 없었죠.
아,
<laughs>
저는 없었으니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 누나가 셋이잖아요.
아,
근데 왜 주제를 이런 걸 갖고 왔어?
그때 많이 들었던 게 기억에 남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 누나들 같은 경우도 누나들 같은 경우 그런 누나들이 다들 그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음,
이쪽 누나들 어떤지 모르겠는데
음, 음,
음.
그냥 수학 선생님이 싫으니까 수학이 싫고.
음,
아, 누님들께서?
네. 근데 돌이켜보면은 나 때도 내 친구들이 그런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떤 선생님이 뭐 나를 많이 때렸다.
그럴 순 있어.
지금 뭐 체벌은 안 하지만은 또 나한테 막 험한 얘기를 했다.
음,
그러니까 그 과목이 꼴보기가 싫은 거예요.
음,
글쎄요, 여러분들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저는 별로 그런 경험이 없고 저 스스로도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지만 여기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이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 자리를
음.
음, 음.
마련한 겁니다.
저도 없는데요?
없어요?
없죠?
그럼 오늘 학습 주제로 넘어갈까요?
끝!
는 농담이고 뭐 저희가 그래도 이제 뭐 연상을 해봐야겠죠? 네, 상상을 좀 해보면 네, 뭐
네. 자, 상상의 날개를 펼쳐봅시다.
자, 그럼
간접 경험, 예, 예.
사피엔스의 최대의 보물, 생각. 예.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지금 우리 최근 3회를 다 영어로 지금 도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영어 선생님이 굉장히 싫어졌어.
자, 당황하지 말고. 네. 음,
영어는 너무 중요한 과목인데.
음,
그게 그렇다니까요.
어,
굉장히 중요한 과목임에도 불구하고 그 선생님이 싫어졌을 때 이 공부를 할 때마다 그 선생님이 막 육성이 머릿속에 떠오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 여기 막 얼굴이 막 생기고.
얼굴이 막 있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감수성 예민한 때 지금 여러분 이게 달고 다른 니들 말고
음.
음. 그때가 약간 감각이 더 또렷했던 것 같아요.
그죠.
그렇죠.
예민하고.
징징하죠.
예.
그러면 어땠을 것 같아요? 그때로 돌아갔을 때.
하...
힘들었겠죠. 뭐 엄청 힘들었을 것 같은데.
K가 싫어하는 말이긴 한데 학원 선생님한테 가면 <laughs> 근데 저는 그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 어,
그러니까 반대 사례긴 한데 좋아하는 선생님, 그러니까 이제 뭐 그게 뭐 이제 여자 선생님을 좋아하는 것도 있고 그냥 남자 선생님들 되게 좋아하는 선생님이
네.
그 인간적으로 좋을 수 있죠.
있고 그거는 되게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런 과목들은 오히려 그렇지.
그건 그렇죠. 그분한테 잘 보이고 싶으니까.
음,
그리고 저희 때는 사실 뭐 두 분도 알겠지만 라떼는 말이야 체벌이 심했다고.
심했죠.
음.
그래서 그냥 맞는 게 당연한 건 줄 알았었어요.
남고신가요?
네, 남고사립.
저도 남고고. 전 남고 사립.
어.
나는 공학사립.
공학 사립이고 남녀공학이었죠.
공학사립인데 남녀공학을 한 번 더 하려는 저희는 뭐죠?
<laughs>
앞에 공학은 뭡니까?
<laughs> 아, 공립으로 잘못 들었어요.
동물이랑 같이
어,
예.
삽니까? 아, 네.
그러니까 어쨌든 체벌이 되게 심해가지고 그냥 맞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맞는 걸로 인해서 선생님이 싫거나 그러지는 않았고 선생님이 다행히 저 같은 경우는 싫었던 선생님들이 주요 과목은 아니었어요.
아,
뭐 그냥 뭐 컴퓨터 선생님, 뭐 혹은 뭐 어,
음. 지금 이제 한 10, 거의 20년 지나서 컴퓨터 선생님을 이제 까는 거죠.
음악 선생님.
<laughs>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저는 덜 피해를 봤었을 수도 있는데, 뭐 진짜로 K가 말한 것처럼 정말 주요 과목 선생님이라면 좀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근데 요새는 우리 때도 그랬던 것처럼 한 과목의 선생님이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 그 명단을 좀 봤는데 한 과목에 선생님이 3명이 붙던데요. 어,
맞아요. 그러기도 하죠. 우리 뭐 문학을 한 번만 가르친 게 아니었잖아.
우리도 그랬었잖아. 두 명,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억지로 싫어하는 선생님 생각하지 말고
아, 그쵸, 그쵸. 예. 음.
음,
공부는 공부니까 좋아하는 선생님 생각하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하긴 그래요.
어,
지금 여기서 중요한 얘기를 해줬는데 중요한 과목일수록 여러 분의 선생님들이 달라붙어서 우리를 가르치는 경우가 있는데
음, 음,
그렇죠.
근데 상대적으로 수능에서 좀 점수화가 안 되고 있는 우리 때 같으면은 뭐 기술, 공업, 가정 이런 그런 경우도 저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음, 음,
그때 공업 선생님이 지금도 공업이라는 과정이 있나요?
음. 우리 때 공업이 있었어요?
공업, 그 되게 그 약간 그 마이너한 과목들 중에 뭐 공업을 하는 학교도 있고, 상업을 하는 학교도 있고, 뭐 이런,
아,
우리는 공업이 있었거든요.
예.
기술공업 이런 거?
예.
어,
네, 기술공업 상업이었어요.
저희는 상업을 했어요. 예.
우리는 그게 없었거든.
예. 음.
근데 공업 선생님이 그때는 한창 막 머리에 뭐 왁스고 뭐고 이런 게 젤 바를 때였어요.
음, 음.
친구들이. 젤을 바르고 왔는데 그거를 이제 가위로 머리를 다 자르셨단 말이야.
아, 나 갑자기 기억난다. 그 사람, 나,
<laughs>
근데 그게 저는 이제 그런 거를 취미가 없는 학생이었기
음,
음.
때문에 전혀 저는 전혀 이해를 못했지만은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그게 굉장히 악에 받쳤던 거죠.
음.
아, 이해가. 나 아직도 얼굴 기억나.
이렇게 내가 꽃단장하고 왔는데, 머리를
저 얼굴 기억나. 잘랐구나. 나는 어떻게 했냐면은, 나는 이게 머리라고 하잖아.
싹둑 자르셨으니.
네.
그러면 갑자기 오더니 너 머리 뭐 발랐냐?
어, 굉장히,
어, 어,
엄청 비벼.
굉장히 기분 나빠.
이렇게 비벼.
어, 진짜 기분 나빠요.
네, 아, 갑자기 얼굴이 기억났어.
예.
어.
너 때문에.
근데 비비는 거는 기본이잖아요. 그거 항상 기본이었는데.
그렇죠. 기본이죠.
근데 그분 이제 머리가 삐죽삐죽삐죽이잖아요.
아,
요만한 코털 같은 걸로 삐죽 하나를 <laughs> 딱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굉장히 모멸감을 느꼈겠죠.
스타일이 완전 망가지죠.
물론 이렇게 하면은 다 사라지는 거겠지만.
예. 음.
음,
근데 그 이후로 어떤 상황이었냐면 그 되게 남학생들만, 저는 공학이었지만 분반이 반은 반대였거든요.
음, 음,
반은 따로, 남녀 따로.
합반은 아니었거든요. 근데 여학생들 같은 경우는 더 타격이 컸을 것 같긴 한데 상처가 오래 갔을 것 같은데 남자들도 되게 의외였던 거예요.
그렇죠.
그 친구가 그 이후로 공업 수업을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싫어하기 시작했어요.
음, 어, 어,
배신자라고 하는 거야. 네가 어떻게 그 선생이 가르치는 수업을 열심히 들으려고 하느냐.
뭐, 좀 약간 이거였어요?
약간 좀
약간 이거 좀,
싸움짱?
또 싸움을 좀 하려고 하는 편이기도 했죠.
바람의 파이터 이런 느낌?
어,
어,
주먹에 익숙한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선생님한테 느낀 그 실망감을 폭력으로, 친구들에 대한 폭력으로 풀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었지만은 그런 수단을 갖고 있지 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그냥 그 수업 자체를 어쨌든 그 친구도 공업을 그때부터 놔버렸을 거 아닙니까?
음, 어, 음,
낫겠죠.
놨겠죠.
음.
그 여기에 대해서 내가 어떻게 얘기를 해줄 수 있겠냐는 거죠. 그 친구는 이제 나와 같은 나이로 같이 자란 친구지만 다시 이제 그 연령대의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어, 음, 음, 음,
S 같으면 거기에 대해 어떻게 얘기해 주겠어요?
아, 진짜, 근데 저는 뭐, 사실은 중요하지 아, 이게 참, 뭐, 예, 말씀드리기가 좀 조심스럽긴 한데, 저는 뭐, 그래, 그럼 그건 제껴 라고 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렇게만 얘기하면 꼰대거든.
꼰대예요.
꼰대네.
예.
음,
아, 근데 제끼라고 하는 거는 사실 반대이긴 하지. 꼰대는 아니긴 하지.
음, 음.
그 과목 제껴.
그러니까 중요하지, 상대적으로 중요성이 떨어진다고 판단이 되면.
아,
아, 선생님을 그냥 제끼라고?
아니, 그 과목을.
아, 과목을.
예, 그럼 그거
어, 그렇죠.
<laughs> 아,
공부할 시간에 다른 거를 공부해. 그거 신경 쓸 시간에.
아, 그럼 과목을 차별한다는 얘기네요.
어, 그렇죠.
어.
차별주의자. 어.
뭐, 현실적으로 그렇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 그 내가 S를 매도하려고 하는 말이 아니라 지금 그 발언은 선생이 싫어져서 그 과목마저 싫어지는 친구들한테만 특화되어 있는 조언은 아니에요.
음. 일반적으로 그렇죠.
음,
예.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공부량을 줄일 수밖에 없잖아요.
맞아요.
비중이 적으면.
그렇죠. 그러니까 선생님을 좋아하든 안 좋아하든 그 과목은 그냥 제끼고 중요한 과목에 집중하라는 얘기잖아요, 사실은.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쵸? 예.
그러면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중요한 과목이라면.
중요한 과목이다.
음. 사실 우리는 다 답을 알고 있어요.
하, 어떻게 해야 되냐. 음.
그거랑 상관없이 과목은 열심히 공부를 해야
음,
아, 그렇죠.
된다라는 얘기를.
예.
근데 이거를 그 친구들한테 어떻게 어,
음.
근데 나는 만약에 그 아까 공업 그 친구가 그 과목이 국영수였어도 그랬을까 싶어요.
네. 음,
오히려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보면 학생들도 선생님들을 뭐 본의 아니게 차별 같은 것도 하는 게 국영수 선생님을 좀 더 위에 두는 경향이 확실히 있고 마이너 과목들보다는 만약에 그 선생님이 공업 선생님이 아니라 자, 국영수 선생님이었었으면 그렇게까지 하진 않았었을 것 같아요.
그건 확실히 있죠.
음.
음,
어.
그랬을 수 있죠.
그러니까 저는 그 메이저 과목들이라고 하잖아요. 그 과목들은 애들이 알아서 기면서 선생님이 싫어도 그냥 그 과목은 공부를 할 것 같아요.
음.
오히려 오히려 마이너 과목일수록 더 제가 지난 방송 때 얘기했던 그 성대 간에 그
아, 근데 저 말이 맞는 것 같긴 하네.
네.
친구예요. 그 친구가 옆반이었는데 저는 이제 몰라 나중에 들었는데 그 친구가 그 선생님 앞에서 맨 앞에서 이러고 기술 시간에 딴 과목 국영수를 풀고 있었대요. 그러니까 선생님 기분 나쁘잖아.
어, 그럼요.
나쁘죠.
그러니까 문제 푸는 건 좋은데 티 나지 않게 좀 풀어라. 선생님 되게 참은 거죠. 풀지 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음, 음, 음.
그러니까 걔가 아, 기술 중요하지도 않은데 뭐 그게 뭐가 중요해요 하면서 푼 거야. 그러니까 선생님 열받아가지고 뺨을 때리면서 교실 한 바퀴를 돈 거야.
<gasps>
아,
근데 그 소리가 옆반까지 들려.
어,
짝짝 소리가 옆반까지 들리는 거야. 그래서 가서 봤죠. 그러니까 진짜로 선생님이 이러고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교실을. 근데 그거 보니까 그 선생님이 그때는 약간 좀 무섭고 싫어졌었던 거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약간 그렇게 좀 차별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음.
만약에 그게 국영수였으면은 그 친구가 그렇게 하지 않았겠지.
음,
음.
그러니까 어차피 그들 입장에서도 버려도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하니까 연동을 시킨다는 얘기겠군요.
그쵸. 왜냐면 수능 때 내가 기술과정을 뭐 그 탐구 과목으로 보지 않는 이상 탐구 과목도 없거니와
음.
그렇죠.
사실상 불필요한 과목이긴 맞아요. 입시하는 데 있어서.
그렇죠.
근데 입시는 아니지만 교육적인 차원에선 필요한 과목이긴 하고.
그렇죠.
근데 시간상 선택과 집중을 하려면은 뭐 우리도 맞잖아요.
음,
우리도 뭐 그런 시간대 보면 문제 많이 풀고 했잖아요.
그쵸.
음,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만약에 국영수였으면 안 그랬었을 것 같다라는 생각.
음,
그러네요.
음.
애초에 전제가 달라지네요. 이렇게 되면.
음. 그러니까 근데 분명히 있기는 있을 거예요. 국영수 과목 중에서 되게 도각한 선생님이 있어가지고
음,
그쵸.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해야죠.
음.
뭐 어떻게 해서 <laughs> 국영수는 해야지 뭐 그래도.
그 극복을, 어쨌든 그 사람을 싫어하는 마음을 극복을 하긴 해야 되는데,
음, 음,
음.
하, 글쎄요.
근데 어쩔 수 없다라는 얘기네요. 그죠?
음,
그죠.
이거는 싫든 좋든지 간에
음.
예.
어쨌든 입시를 하기 위해서는 꼭 극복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다른 좋은 선생님들이 많아요. <laughs> 세 과목 외에도
아니면 뭐, 와신 상담을 한다. 뭐, 내가 국어 선생님 너무 싫은데,
복수하겠다. 어, 어.
음.
내가 국어 좀 너무 웃긴가?
음.
내가 국어 만점 받아버리겠어! 이러면서 <laughs> 막 만점을 막 보여주고 어필하는 거야.
<laughs>
나중에 나 장학사로 내가 올 거야. <laughs>
선생님한테 막 그 청춘의 덫처럼 당신 부숴버리겠어!
아, 언제적 드라마야, 진짜.
이러면서. 아, 우리 나이가 그러면 어떡해요.
라떼는 말이야, 지금. 아.
아무튼,
근데 확실히 내가 그 선생님을 미워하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그
아.
음,
선생님의 담당 과목을 내가 뛰어나게 잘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은 당연히 그 선생님을 싫어하게 되던 요인을 그 선생님이 더 이상 안 보여주게 됩니다.
음, 음.
그렇죠.
그죠.
사실 그런 건 사실이에요.
그죠.
이를 꽉 물고 한번 100점 맞아보는 거죠.
음, 음.
그래요.
과목을 싫어할 필요도 없고, 예, 예.
노터치, 나를 터치하지 못하게 만드는 거지.
맞아요. 그게
공부로.
음,
맞는 것 같아요.
학교에서 그 공부로 선생님들은 보통 공부로 뭐라고 하니까 공부로 그냥 선생님의 입을 이렇게 닫게 <laughs> 만드는 그렇게 해보는 거죠, 일종의.
음, 음,
예.
그래서 사실상 우리 세 명이서 그들의 공감을 불러일으키면서 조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음,
그냥 <laughs> 중요한 과목은 안 중요하면은 니들 마음대로 제끼든 말든 알아서 하고 어쩔 수 없고 물론 안 그랬으면 나는 안 그랬으면 좋겠긴 하지만 그게 정
음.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다 얘기를 해줘야지, 뭐. 아,
물론 다 배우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음, 음.
다 사는데 도움이 돼요.
정 안 되겠으면은 그렇게 하지만은 입시에 반드시 필요한 과목들 같은 경우는 별 수 없다, 극복해라, 이렇게밖에 대답을 못 하겠네요.
어, 어, 어.
그죠?
예. 영화 혹시 봤어요? 완득이.
그렇죠.
예, 완득이에서도 보면은 유아인이 처음에 김윤석을 되게 죽이고 싶어가지고 교회에서 이렇게 막 빌고 그래요.
김윤석이 선생님으로 나오죠. 음, 음.
그러다가 결국은 뭐 선생님하고 완전 되게 가까운, 예, 예, 예.
선생님의 진심을 느꼈기 때문이죠. 예.
분명히 아, 그것도 약간 거꾸로 가면은 학생들이 그 선생님을 그냥 선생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는 분명히 이유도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예, 정말 이상한 선생님도 간혹 있긴 한데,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마음을 한번 좀 파악을 하면서 좀 접근을 하면 선생님들하고도 좀 다시 관계가 좋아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죠.
음, 네.
이런 생각도 드네요.
선생님의 어떤 마음, 다정함, 감정 이런 거를 동의하기는 어렵다고 하더라도 그렇다면 목적성은 동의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음, 음,
선생님들이 나한테 험하게 대하고 어쩌고 하는 건 어쨌든 내 성적을 올리는 거는 모든 선생님의 공통된 목적인 거 맞잖아요.
음. 왜 너 담배 피지 말게 하겠어? 마!
음,
그렇죠. 그게 이제 너 싫어서
아,
음,
한다기보다도 어쨌든 나를 이뻐하든 안 이뻐하든지 간에 내 성적을 올리기 위한, 그리고 그 목적에 나도 부합을 했을 때 나도 내가 원하는 거를 얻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선생님을 마음으로 못 다루겠으면은 그 목적 의식만이라도 인정을 하시면 좀 더 수험생활 하시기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맞아요. 음, 그쵸. 음, 네.
자,
선생님들이 정말 이상한 분이 아닌 이상은 대체로는 좋은 조언을 해주는 겁니다.
네,
근데 그 표현의 방식이 좀 껄끄러울 수 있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그걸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